Select a stage.
파이널 에그. 자, 여기도 쉬워요. 초면에는 그냥 스점으로 딱 건너뛰어주고, 여기도 타이밍 맞춰서 스핀 대시 쓰면 안 걸리거든요, 얘가. 그리고 A키로 캔슬해주고, 자, 점프, 스점, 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여기서 homing attack. 이러면 조금 시간 줄일 수 있어요. Homing attack. 여기서 오른쪽, 여기서 따당, 여기 수동 바꿔주고. 자, 여기서 설명드릴 거는 웃긴 게, 아, 이거 왜 안 보이냐. 웃긴 게 자동 바꿀게요, 설명 때문에. 웃긴 게 여기서 요 부분 있죠, 요 부분. 오른쪽 가시는 장식이에요. 이거 다도, 다도 안 찔려요. 보여드릴게요. 다시 수동 바꾸고, 오른쪽 가식을 다도 이렇게 통과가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카메라를 돌려주고, 요거 안 받게 조심하고, 여기서 바로 스점하면 들어가집니다. 이렇게. 이러면 여기를 두 번의 스점으로 그냥 통과가 돼요. 여기는. 여기도 안 떨어지게 스피드 잘해주시고, 가끔 가다가 버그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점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. 가끔 가다가 빠지는 버그가 있어요. 자, 지금 카메라 수동 상태죠? 여기에요. 여기는 설명 드릴게요. 여기. 여기는 드림캐스트판 안 되는데 이게 그냥 A키 눌렀다 뗀 거예요. 뒤를 본 상태에서 A키 눌렀다 떼면은 시작점에서 올라오, 올라, 여기가 올라올 수 있는데 여기가 드캐판은 안 되는데 피씨판은 뚫려 있어요. 짠! 자, 그리고 여기서 떨어질 때 왜, 오른쪽은 킬 플레인이 있어서 왼쪽으로 가야 돼요. 딱 절반이 있으면은 오른쪽은 킬 플레인이 있어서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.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점프해서 넘어가주고, 여기도 사실 발판 정직하게 타고 갈 필요 없이 그냥 떨어지면 돼요. 이렇게 떨어지고, 여기 엘리베이터 문 열어요. 필요 없어요. 빠집니다. 즉사. 근데, 근데 이게 더 빨라요. 엘리베이터 컷신을 이 층부터 안 보는 게 빠릅니다. 이 층 컷신 시간 줄일 수 있고, 여기서 카메라 수동으로 바꿔요. 수동으로 바꾸고, 일단 여기서 앞에 키는 무조건 눌러줘야 돼요. 한 이쯤에서 앞에 키 무조건 꾹 누른 상태에서 스피드 점프 이러고 하나 둘 셋 오른쪽, 하나 둘 왼쪽 누르면은 짠! 보이죠? 끝! 네, 여기 유명하죠. 하나 둘 셋 오른쪽 다시 오-, 떼고 하나 둘 왼쪽 하면 보통 이-, 맞아요. 골지점으로.
Yeah, not bad.
쉽죠? 요렇게 파이널 에그 하면 됩니다. 쉬워요.
Select your character.
파이널 에그도.